오늘은 다이소에서 크레스티드 게코가 사용하면 좋은 가성비 꿀템 제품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다이소 용품을 활용해서 사육장 구성하는 방법까지도 알려드릴게요. 투명 정리함들이 많이 있네요. 이 정리함이 투명하고 깨끗해서 크레를 관찰하기 좋을 것 같네요. 높이도 적당해 보입니다. 손잡이 부분은 환기구로 써야 하니 방충망 테이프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바닥에 깔아줄 바닥재입니다. 키친타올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 제품이 친환경이면서 색상이 있어 좋아 보이네요. 두께가 두꺼워 한 장만 깔면 충분합니다. 다음으로는 크레가 편히 쉴 수 있는 은신처가 필요합니다. 비누 받침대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그 중에선 가성비 베스트셀러 스펀지 골드 받침대입니다. 오십 그램 성체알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가성비 은신처 끝판왕입니다. 다음 은신처로 많이 사용하는 칫솔꽂이입니다. 이 제품은 베이비 크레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베이비 크레가 자신의 몸을 완전히 숨길 수 있는 은신처입니다. 다음으로는 물그릇 밥그릇입니다. 가벼운 물그릇 같은 경우에 크레가 지나가면서 뒤집을 수 있기 때문에 무게가 조금 나가는 물그릇이 좋습니다. 이 제품으로 하겠습니다. 여기는 식기 코너인데요. 슈퍼푸드시 이유식용 스푼을 쓰시는 게 제일 안전합니다. 요형 기준에 맞추어 제작되어 인체에 무해하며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조화가 굉장히 많은데요. 그 중에서 이렇게 천으로 된 제품은 피해 주셔야 합니다. 이런 얇은 플라스틱 코팅이 된 제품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천으로 된 제품은 물을 뿌리면 염료가 빠져 크레가 먹으면 좋지 않습니다. 저는 이 제품이 마음에 들어 이 제품으로 구매하겠습니다. 그리고 탈피보드가 필요한데요. 탈피보드는 꼭 코르크보드일 필요는 없습니다. 피규어 중에서 표면이 거친 제품이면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저는 이 부엉이가 마음에 들어 이걸로 결정했습니다. 다음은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고무나무 바나나 걸이입니다. 이 제품은 구하기 힘든 제품인데 여기 있네요. 피딩대로 쓰기엔 오천 원짜리 이 제품이 가성비 갑입니다.
Select a payment method. The card is not inserted.
전부 만 천 원 나왔네요.
구매한 제품으로 사육장을 세팅해 보겠습니다. 먼저 키친타올을 바닥에 깔아줍니다. 다음으로는 비누 받침으로 은신처를 설치합니다. 물 그릇도 놓아줍니다. 그리고 탈피보드 역할을 하는 부엉이 피규어와 칫솔꽂이 은신처도 놓아줍니다. 몬스테라 잎은 하나만 필요해서 하나만 잘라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만원 가지고 다이소 제품으로 사육장을 꾸며봤는데 어떠신가요? 다이소에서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사육장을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여기까지 뚜앙이네였습니다. 감사합니다.